오늘은 눈이 안 보입니다. 우리 똥무치 씨가. <laughs> 똥무치 오늘 어디 갈까요? 모르는군요.
여행 가.
여행 갑니까?
응.
담양에 갑니다잉.
안녕.
닝, 고고. 자, 시안무치 씨 시골이군요. 또 만나요.
엄마 좋아하는
저희 다른 창들은 무료로 추가 가능하신데 가운데 있는 육회, 버섯, 감태는 추가하시면 추가 요금 있고요. 육회랑 감태부터 드시면 고기 나올 때 큰 그릇 치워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입니다.
엄마 덜어줘.
전나고밥이 나왔습니다. 떡갈비도 나왔습니다. 도착했군요. 어딘가 이름이? 이름이 뭔가요?
없네?
소쇄원이랍니다.
그동안?
가볼까요?
응.
우리가 있어. 우와.
싱그러운 건가?
여기는 우리 집인 것 같고 못 내려가게 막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찍어, 찍어, 찍어.
찍었습니다.
찍었어? 못 나 우리 못 자.
오.
와, 정말 예쁘다. <laughs> 시안이 안녕.
조심히 가, 조심히. 와. 조심히 오세요.
이제 가자.
꼭 거기 안, 그러니까 한 사람이 앉으면 계속 앉는 거고, 어떤 남녀가 누워있는데 얘기할까 말까 몇 번만 듣고. 왜 거기 올라가지 마셔라.
하나, 둘, 셋. 응.
가는 길?
응, 가는 길에.
저기 얼굴 있어, 얼굴.
분수대.
분수대 얼굴이 있어, 사람 얼굴이.
아니, 왜 아이스크림 한 말 안 해줬지?
여기저기서 판다는 거야. 띤타임 뛰어갑니다.
이 이름이 뭐였지, 여보? 아초? 아추. 아추입니다, 아추.
계속 만져도 안 사라져.
응, 안 사라져.
자, 저 앞으로 가봐요.
쭉 가보세요.
메타세퀘이아 랜드입니다.
했어요, 뭐.
젤리 샀습니다.
이게 아니야. 못 먹어.
여기가 딱 멋있던 포인트다, 그죠? 어린이 프로방스.
한번 가봅시다.
죽녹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누워보세요.
누워봐, 거기.
아이고, 아유, 심해 벗고, 아이고, 예의 바르네요.
누워.
네, 죽녹원에 도착을 해서 놀고 있습니다. 모찌는 폭포를 엄청, 아, 폭포래. 분수대를 엄청 좋아한답니다. 야, 이게 어두워. 야, 야,
진짜 멋있다, 그치? 이렇게 저거, 여기 틈으로 봐봐.
틈이 없네, 틈이 없어.
완전,
이거 꼭 와보고 싶었는데, 진짜. 아, 비뚤, 비뚤, 비뚤. 네, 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나무 숲. 와우. 이게 뭔가요?
진짜 뭐야? 근데 약간 무섭다.
와우.
하나도 안 무서워.
어디로 가야 되나요?
아, 저쪽 다 정문이래.
저로 올라가 보죠. 저쪽 올라가니까. 폭포가 있습니다. 폭포가 있습니다.
다 뿌려.
아이스크림, 기념품.
기념품. 뿅. 마리오타.
와우, 계단. 오르고 오르면 못 오르니 없을 것만은. 질주하는 띠니. 좀 더, 좀 더. 쏙.
엄마 있어.
재밌는 게 있군요.
이런 것도 있군요.
뿅뿅.
피니시 예쁜 집도 있군요.
와, 너무 예쁘다. 그치, 시안아?
잠깐만.
자, 국수거리에 왔습니다.
아니다.
국수거리에서 국수와 비빔국수, 멸치국수, 육전을 먹겠습니다.
오빠, 이게 육전이야?
아빠가 저배 돌려?
아빠 못 돌려. 힘들어.
나도 못 돌려. 아빠 돌려줘, 제발. 나 못. 한 명은 돌려야 돼, 다리?
응.
아, 그럼 둘이 자동 안 돌려?
다리는 안 돌리고 운전만 하는.
다리 안 돌려. 잘할 수 있나요? 오케이.
시안이가 운전해. 너무 신기해.
찍고 있어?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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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물다, 야물어. <laughs> 너무 귀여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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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면 안 돼. 조금만 돌려, 조금만 돌려야지.
진짜 잘하는데. 네.
모찌 선장님, 잘 운전해 주시고 계시나요?
응, 응.
앞에 잘 피해주세요. 피하세요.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네. 좀 더.
안 부딪히게 막.
잘하고 있어요.
<laughs> 시안이가 운전하는 게 너무 웃겨.
선생님 맞게 하고 있나요, 지금?
네. 아니, 완전 잘해, 오빠.
조심하세요. 엄마 오고 있어요. 먼저 가서 건넌 다음에.